아, 코디? 없어?
있습니다.
차코디 빨리 와서 해.
아, 죄송해요. 제가 신입이라서. 흰머리 잘 말리.
안녕하십니까. 저는 IDAS 전 학생회장 최성훈입니다. 우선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된 제 후배님들 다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할 건데 사회는 만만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, 학교는 참 좋은 곳이에요. 하지만 네, 밖에 나가면 정말 힘들 것입니다. 여러분! 다 나가! 정신 차려란 말이야. 이러고 있을 때야 지금. 네? 네. 자. 아, 정말 다 축하드리고 다들 고생하셨어요. 다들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들 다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고, 네, 어쨌든 뭐 건강하시고 뭐 각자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다 나가! 축하드립니다.